안녕하세요. 며칠 동안 베드로전서 말씀을 묵상했는데 오늘이 드디어 마지막 장 말씀을 묵상하게 됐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전에 있었던 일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첫 번째는 등산했던 이야기인데요. 20년 전에 지리산을 올라갔던 일이 있었습니다. 청소년 수련회가 있어서 따라갔다가 부장 장로님, 해병대 출신 장로님과 함께 갑작스럽게 산에 올라가자 이래가지고 둘이서 올라가게 됐습니다. 운동화도 아니고 샌들 신고 반바지에 티셔츠에 페트병 하나 들고 쫄래쫄래 따라서 올라갔는데 산이 그렇게 높은지 몰랐습니다. 최고 높은 봉우리 올라간 건 아니고요. 노고단에 올라갔는데 그 노고단도 1507m더라고요. 영국에서는 그렇게 높은 산이 없거든요. 그때 얼마나 제가 그때 젊고 또 패기가 넘치고 그까짓 거 산 해봐야 얼마나 되겠냐 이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거의 반은 뛰듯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다가 <laughs> 사람들을 만났는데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복장으로 올라가면 안 된다고, 못 올라간다고. 그런데 제가 그걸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습니다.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막 올라가는데 이제 몇 시간 올라가다 보니까 힘이 들더라고요. 이제 힘이 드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도대체 내가 가려고 하는 그 목적지는 얼마나 남았을까, 이 궁금증이 더 커져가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이제 얼마나 남았냐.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조금만 더 가면 된답니다. 그래서 제가 눈에 보이는 저 봉우리가 끝인가 보다 하고 올라갔는데 그걸 넘어서니까 또 다른 봉우리가 나오고, 그래서 그때도 한 몇 시간을 더 올라가서 결국은 정상에 올라갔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딴 건 몰라도 그때 먹었던 라면이 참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영국 와서 영국에는 산이 없거든요. 산을 못 올라가다가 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 산에 올라가자라는 말이 다 통해가지고 남자 성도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크게 제가 이제 올라갔던 산은 웨일즈의 제일 높은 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영국이라고 잉글랜드의 제일 높은 산 두 산을 올라갔는데, 그 스노도니아라고 하는 산이 1037m인가 막 그런데 그게 이제 웨일즈의 제일 높은 산입니다. 이제 그 산을 처음 이제 올라가게 됐는데요. 한 2월, 2월인가 3월 달이었나 그랬는데 그때도 눈이 높지가 않아가지고 산이 거의 다 눈으로 뒤덮여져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다 이제 동양인이기 때문에 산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까지 1000m 정도 산은 산도 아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청바지에다가 운동화 신고 그렇게 거기를 가게 됐습니다. 올라가는데 이게 길이 여러 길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좀 짧은 코스로 가려고 했다가 그 짧은 코스는 거의 암벽 등산이라 가지고 올라가다가 여기 좀 더 올라가면 우리가 죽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되돌아왔는데 길 잘못 들어서 가지고 엄청 고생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이 청바지를 제가 입고 있어가지고 땀으로 젖고 나니까 이 다리가 움직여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상태로 올라가는데 정말 죽겠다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른 분들은 어찌 그렇게 잘 걸어가시는지 저하고 다른 형제 한 분이 이렇게 뒤처지게 됐는데 둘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그냥 가방에 있는 라면 먹고 둘이서 그냥 먼저 내려가자. 근데 가방을 열었더니 둘 다 물만 들어있는 겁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결국은 올라가게 됐는데 올라가면서 또 거기서도 사람들한테 물어보게 되더라고요. 도대체 정상이 얼마나 남았냐. 그랬더니 영국 사람도 똑같더라고요. 얼마 안 남았다고, 거의 다 왔다고. <laughs> 그 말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올라갔는데 그 설경의 그 산 정상이 얼마나 멋있고 바람에 또 얼어붙은 그 눈꽃들이 정말 예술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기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제가 등산을 하면서 깨달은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오늘 두 가지를 뽑으라면 바로 이겁니다. 이제 얼마 남았지 않았다는 말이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하고 있는 고생이 곧 끝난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참 힘이 된 것 같고요. 또 하나는 함께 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그것 때문에 끝까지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저는 등산을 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쭉 부모의 품에 있다가 보면 그리 힘든 일 없이 쭉 자라다가 보통 남자들이 군대 가서 철이 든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아, 너무 힘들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나와보면 사회가 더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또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더 치열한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인생에서 살아가는 동안에도 여러 가지 고난을 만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성장하고 성숙해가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 믿음의 사람들은 거기에 추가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당해야 되는 고난, 그것을 피하지 말고 당해라. 그리고 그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영광에 이르는 것을 기대하고 나아가라. 베드로전서를 통해서 계속해서 그 말씀을 듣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당하는 고난은 잠깐입니다. 그렇기에 당할 만한 고난이 되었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와 함께 고난을 당하는 우리 믿음의 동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 혼자 당하는 것이 아니고 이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함께 고난을 당하면서 함께 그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 이 위에 더 큰 힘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참 무서운 말이 나오잖아요. 우리의 대적 사탄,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우리의 대적과 싸워서 넉넉히 이기시는 분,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생명까지 바치신 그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고 또 승리하고 계시는, 이미 승리하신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그것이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힘을 내어서 함께 걸어갑시다. 주님의 손을 잡고 우리 이겨나갑시다. 많이 어렵고 힘든 때입니다. 좋지 않은 뉴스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볼 때마다 더 주님을 붙드는 삶, 주님을 의지하는 삶, 그것이 참 진리임을 깨닫게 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며 축복합니다.